한 방이에요? 와, 이거 한 방이면 가격 좀 높게 못 받을 수 있는데 괜찮아요? 자, 뚜껑인데 삥밥 뚜껑입니다. 심지어 가장 그 중요하다는 듀얼 리치가 있는 뚜껑인데 야마니의 이십 패케, 이십팔 피에 육십오 병 중에 오마업의 육 라업, 빙감 전부 다 유업의 풀옵션 일 소켓짜리 엔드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듀얼 리치가 있기 때문에 뚜껑에서 리치를 해결한다 보시면 돼요. 패켓까지. 그리고 목걸이는 야마니의 십칠 패켓 십만화에 구만화의 생 십칠 올레지에 육십육 빙으로 어, 십칠 패켓이니까 뚜껑과 이걸로서 패켓 세팅도 끝나고 뚜껑에서 흡 세팅도 끝나니까 무기는 쌍고네를 고정으로 끼실 수 있는 그런 세팅까지 완성형으로 만들 수 있는 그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게다가 올레지까지 추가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삼십 달러에 팔십일 방성에 삼십팔 번개 이십사 화염, 그리고 팔십 빙에 이십이 매찬으로 어, 우리 엠지빙밥이 가장 선호한다는 빙과 매찬이 같이 붙어있는 빙부츠입니다. 특히나 빙이 팔십이나 붙어 있어가지고 이, 이 빙의 아름다운 수치까지도 딱 깔맞춤할 수 있는 거에다가 번개 저항력이 메인인데 삼십팔, 이밖에 안 빠진 최고급 우리 빙부츠 요 삼 종 세트를 같이 드리는 가격 천 원에 모셨습니다. 자, 천 원에 스타트를 끊습니다. 삼만 칠천 원에 우리 락뱅이 형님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강령 이 스킬에 이십 패케, 그리고 십육만원에 구만원 재생, 삼 올레지에 삼십육 냉기, 그리고 반지는 십 패케 십육임 삼십이 피에 이십육 번개 오 화염에 이십이 독저항력, 그리고 십 패케 십일임에 구 올레지에 삼십 번개 삼십칠 화염저항력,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드립니다. 얼마요? 천 원에 드립니다. 사만 이천 원에 리얼리티 형님이 싹 갖고 왔습니다. 자, ladder에서 드디어 엔드급 쌍간부츠가 경매로 나왔습니다. 옵션이 삼십 달러에 삼십일 번개 삼십칠 화염에 삼십오 독저항력의 빈감의 중감으로 쌍간부츠계의 유재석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라파포 가장 인기 있는 레지 조합에 빈감의 중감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부츠, 심지어 힘재도 적당하고 디펜스도 적당한 본리브가 나왔습니다. 얼마요? 천 원에 나왔습니다. Let's go. 천 원, 천 원에 나왔습니다. 지금 끝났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귤챙 이만 원, 오만 원에 우리 엘제이님이 뽑아갔습니다. 이거는 뽑아간 겁니다. 냉기소서 풀템이고 ladder입니다. 자, 무기는 shard인데 삼십오 냉기 피해 으뜸이죠. 그리고 사십에 삼십 레지가 있고요. 그리고 뚜껑은 밤날개인데 역시나 냉기 기술 피해는 으뜸이고 이십이 접성 으뜸, 냉기 피해 기술 피해도 구 으뜸, 방어력만 좀 빠지는 거네요. 그리고 모노크 영혼 삼십오 패케, 그리고 모노크 영혼 삼십사 패케 스왑도 있고요. 그리고 오육이짜리 소집, 그리고 삼 눈보라에 냉기 기술 피해 으뜸에 번개화염까지 기술 피해가 으뜸인, 어, 더스크 신교복, 그리고 삼 냉기에 십 패케 목걸이, 그리고 조단링 쌍이고요. 그리고 트랑장 으뜸, 그리고 냉기 스킬 피첨인데 삼십칠, 삼십칠, 사십, 사십일, 사십일, 삼십육, 삼십오.
그리고 눈싸움, 어, 으뜸이네요. 그리고, 어, 에테 아콘 명불, 에테 자스 통찰인데 십칠 명상, 이십 피 십오만화 네 개, 아, 십육만화도 한 개 있고요. 타격회복이 십일 번개, 십일 냉기, 오, 삼 달려에 오올레, 타격회복에 오올레, 타격회복에 십일 번개, 십일 번개, 십칠 피 십일 냉기, 그리고 이십, 십칠 애니창, 이십, 이십 소서 으뜸 횃불, 그리고 으뜸 냉파창. 자, 전부 다, 아, 부츠 이십 달려에 팔 민첩성, 삼십사 냉기, 삼십사 화염에 사십 독경력, 십일 배창. 전부 다 풀템 가격 만원부터 시작입니다. 삼만 이천 원에 타일 서화종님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모자이크 씬 풀템. 자, 메인 무기는 삼 천둥의 손톱, 일 흐리기, 삼 무기막기에 루닉 탤런, 십사, 십오, 십오. 그리고 한쪽은 수의자 모자이크인데 삼 불사절격에 삼 얼음칼날, 일 정신폭발, 십오, 십오, 십일. 그리고 갑옷은 수수께끼, 십오 방상 십오 대구, 지존뼈대 칠백육십오. 뚜껑은 이십오, 십팔의 유닉 다뎀, 돌자까지 해놨고요. 목걸이는 암사리에 십구 패키 칠십이만원, 팔 매찬. 그리고 수압은 소집인데 오육이, 그리고 패캐링에 십 패키 십오임 십 민첩성 칠십칠만원. 그리고 한쪽은 십 패키 오라읍에 십육임 팔십칠만원 팔 올레지. 그리고 트랑장 으뜸. 그리고 벨트는 수앱 백십이, 부츠는 이십 달러의 라이프 해보고 삼십사 냉기 삼십칠 번개 삼십육 화염의 빈감, 빈감 부츠. 그리고 무공은, 어, 스티지언 파이크 무한인데 에테리얼의 이백구십칠, 그리고 로커테이트 메일 배신, 그리고 본비지즈 치료, 그리고 으뜸 범파차, 그리고 모너크 영혼 삼십오 패켓, 그리고 이십, 십오 애니 횃불, 십칠, 십구 애니창. 전부에서 만원에 갑니다. 이만 팔천 원에 우리 기똥이 형님이 갖고 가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자, 무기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무기 오르뜸 엘드리치. 야, 시작부터 오르뜸입니다. 오르뜸. 뚜껑 이십오, 이십 으뜸 유닉 다듬에 번개 주얼 백칠십일 추방. 목걸이는 소서 이에 이십 개, 십삼 올레지 이십육 번개. 그리고 갑바는 소서 구겨보 올으뜸에 모업. 부츠는 삼십 달러에 십 타격회복, 삼십사 번개 삼십팔 화염에 삼십사 독저항력. 그리고 벨트는 으뜸 수앱. 장갑은 으뜸 업, 업 마수장 오르뜸. 그리고 링 한쪽은 십 회케 이십임 구 올레지에 이십 번개 이 피해 감소. 한쪽은 십 회케 십구임 삼십구 피 칠 올레지에 이십사 번개 십육 화염저항. 수압은 육육사 프렐 소집. 그리고 십오 방상, 아, 지존뼈대 십오 속제 불사조. 그리고 인베는 칠십 범파창. 그리고 번개 삼십칠, 삼십육, 삼십육, 삼십오, 삼십오 타격회복 삼십육 피창. 그리고 오르뜸 애니참, 오르뜸 횃불.
파괴회복 올레 하나, 둘, 셋, 넷, 이십 피 십칠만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용병은 어, 십오 방상 베이스에, 아, 지존뼈대네요. 지존뼈대 베이스에 기본 추가 방어력까지 으뜸인 본비지 치료. 그리고 에테아쿤 명굴 십오 방상짜리. 그리고 삼백이십오. 오! 야, 노노작 오르뜸 자스무한. 야, 오르뜸 자스. 자, 오르뜸 자스무한까지. 자, 얼마요? 만원에 갑니다. 와, 미쳤다. 이백 패키입니다, 지금. 어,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어, 지금 이게 내가 패캐를, 패캐가 감당이 안 된다. 원래 중앙 여기 딱 떨어져야 되는데 한 칸 더 가고 있어. 너무 패캐 너무 빨라서. 이 패캐가 감-, 제가 이 패캐를 감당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 광패가 이런 맛이구나. 맞지? 이백 패캐 천보지? 응? 아, 이거 안 나왔다. 어. 오케이. 이백 패캐의 위력이 이 정도입니다. 장난 아니네. 어, 잠깐, 이거 함성 안 쳤나? 오케이, 함성 좀 덜 쳤네요. 함성도 덜 치고 갔습니다, 심지어. 짜잔! 오! 탈갑까지! <laughs> 와, 잠깐만. 자, 탈갑 서비스로 드립니다. 자, 탈갑 서비스. 자, 요거는 리얼리티 형님에게 십칠만 원에 최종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낙찰 대신 우리 리얼리티 형님은 저한테 카톡 주시면 제가 또 판매자분이랑 시원하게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